날이 새매 유대인들이 당을 지어 맹세하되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아니하고 마시지도 아니하겠다 하고 이같이 동맹한 자가 사십여 명이더라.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가서 말하되
우리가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아무것도 먹지 않기로 굳게 맹세하였으니 이제 너희는 그의 사실을 더 자세히 물어보려는 척하면서 공회와 함께 천부장에게 청하여 바울을 너희에게로 데리고 내려오게 하라. 우리는 그가 가까이 오기 전에 죽이기로 준비하였노라.
바울의 생질이 그들이 매복하여 있다 함을 듣고 와서 영내에 들어가 바울에게 알린지라. 바울이 한 백부장을 청하여 이르되
이 청년을 천부장에게로 인도하라. 그에게 무슨 할 말이 있다.
천부장에게로 데리고 가서
죄수 바울이 나를 불러 이 청년이 당신께 할 말이 있다 하여 데리고 가기를 청하더이다.
천부장이 그의 손을 잡고 물러가서 조용히 묻되
네게 할 말이 무엇이냐?
유대인들이 공모하기를 그들이 바울에 대하여 더 자세한 것을 묻기 위함이라 하고 내일 그를 데리고 공회로 내려오기를 당신께 청하자 하였으니 당신은 그들의 청함을 따르지 마옵소서. 그들 중에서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기로 맹세한 자 사십여 명이 그를 죽이려고 숨어서 지금 다 준비하고 당신의 허락만 기다리나이다.
이에 천부장이 청년을 보내며 경계하되
이 일을 내게 알렸다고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백부장 둘을 불러 이르되
밤 제삼 시에 가이사랴까지 갈 보병 이백 명과 기병 칠십 명과 창병 이백 명을 준비하라.
또 바울을 태워 총독 벨릭스에게로 무사히 보내기 위하여 짐승을 준비하라 명하며.
사랑하는 큰숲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십일월 칠일 매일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삼 장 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어, 예루살렘에 와서 결박당한 예, 바울, 예, 이제 어제 본문에서 거의 죽을 뻔한 위기에 있었죠. 근데, 어, 바울의 언변 그리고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그 바울을 죽이려 했던 그 유대인들의 그런 계획은, 어, 바리새인과 예, 사두개인으로 두 그룹이 또 나눠지면서, 어, 이렇게 무산되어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본문이 또 이어집니다. 오늘 본문을 보니까 그렇게 그들의 계획이 무산되어졌지만 그래도 그 중에 또 몇은 끝까지 바울을 죽이고자 다시 또 모입니다. 그래서, 어, 그 다음날, 예, 날이 새고 그 다음날, 어, 유대인들이 당을 지어서 이제 맹세를 하는데, 어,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아니하고 마시지도 아니하겠다.
정말 바울을 죽이는 것에 자신의 모든, 모든 것을 쏟겠다. 정말 내 목숨을 다 바쳐서 정말 열성적으로 네, 바울을 죽이려고 하는 네, 그런 사람들이 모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동맹한 자들이 사십여 명인 것이죠. 어, 그래서 그들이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가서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음모를 또 꾸미는 것이죠. 그래서, 어, 그 지금 이제 로마 군대에 붙잡혀 있는데 가서 더 조사할 것이 있으니까, 더 물어볼 것이 있으니까 그들을, 어, 바울을 그렇게, 어, 더 조사하기 위해서, 더, 어, 물어보기 위해서, 어, 데리고 와라. 천부장에게서부터 데리고 와라. 그렇게 이동하는 그 길목 가운데 우리가 숨어 있다가, 어, 숨어 있다가 바로 나와서 그 바울을 죽이겠다라는 그런 음모를 이제 꾸밉니다. 근데 다행히도 이 음모를, 예, 바울의 생질, 아, 그러니까 이제 누, 바울의 누이의 아들이죠. 어, 그 조카, 조카가 이 소식을 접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소식을 가지고, 어, 바울에게로 달려가죠. 그리고 바울에게 이 사실을 전합니다. 어, 사람들이 이렇게 이렇게 해서 당신을 이제 데리고 나갈 것인데 그 데리고 나가는 길에 당신을 죽이려고 매복해 있다. 어, 이 이야기를 들은 바울이 옆에 있던 백부장에게, 어, 이 아이를, 어, 천부장에게 보내달라. 어, 천부장에게 할 말이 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어, 백부장이 그 아이를 데리고, 조카를 데리고 천부장에게 갑니다. 에, 천부장이 그, 그 조카를 데리고 왔을 때 무시하지 않고 데리고 와서 조용히 또 그 이야기를 듣습니다. 그리고 어떠한 일들이 꾸며지고 있는지를 전해 들은 천부장, 예, 천부장이, 어, 그 이야기를 듣고 바로 또, 어, 조치를 취하죠. 그래서, 어, 이 일을, 어, 그 조카, 그 청년을 보내면서 이 일을 나에게 이야기한 것을 아무에게도 이야기하지 마라. 혹시, 혹시 또 이 이야기가 새 나가서 또 그들이 다른 음모를 꾸밀 수도 있기 때문에 네, 아무 이야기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하고, 어, 백부장 둘을 불러서, 어, 밤 제삼 시에, 어, 제삼 시니까, 어, 해가 진 후, 어, 세 시간 후입니다. 그러니까 대략 이제 우리가 쓰는 시간으로는 이제 아홉 시쯤 되는 것이죠. 밤 아홉 시에 가이사랴까지 갈 보병 이백 명, 또 기병 칠십 명, 또 창병 이백 명을 준비하라라고 명령합니다.
그리고 바울을 태워서 어, 갈 수 있는 짐승, 네, 바울을 태워서 갈 수 있는 뭐 나귀가 됐건 뭐 말이 됐건 어떤 짐승을 준비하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제 그 바울을 이제 총독에게로 보내려는 것이죠. 왜냐하면 어, 이 천부장은 신문, 신문을 할 수는 있지만 네, 재판까지는 할 수 없기 때문에 어, 재판을 할 수 있는 총독에게 안전하게 보내기 위해서, 예, 바울이 로마 시민권자였기 때문에 어, 그 바울을 자기가 주재하고 있는 그 땅에서 바울이 어, 음모에 의해서 죽임을 당했다. 아, 이것이 전해지게 되면, 예, 바울 로마 시민인데 어, 그러면 본인에게 큰 어, 해가 있을 것이기 때문에 이 천부장은 이 바울을 안전하게 보호해야 될 어, 그런 책임과 의무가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그 음모를 꾸미는 자들 몰래 그 밤에 급하게 준비해서 밤새 어, 그들이 어, 음모를 하기 전에 안전하게 이 바울을 어, 총독에게 네, 보내기 위해서 이제 이런 병사들을 준비했습니다. 아, 오늘 이 본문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일들, 어, 정말 대조적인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한쪽에서는 바울을 어떻게 해서든 죽이려고 하는 네, 그런 사람들의 모임, 또 한쪽에서는 바울을 안전하게 어, 총독에게 가이사랴까지 보내려고 하는 움직임. 어, 이 대조적인 움직임이 우리의 삶 가운데도 동일하게 있다라는 것이죠. 어, 우리 믿는 자들, 하나님을 믿는 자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 또 예수님을 구주 영접하고 또 어, 우리의 삶을 어, 우리의 생각대로 우리의 마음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서 그 발걸음을 나아가고 있는 자들 가운데 이러한 일이 동시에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 우리의 대적, 예, 사단의 세력들은 어떻게 해서든 하나님의 자녀들을 죽이고 멸망시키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다는 것이죠. 네, 그게 뭐 어떤 법적인 정당성을 네, 그런 거 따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서든 네, 그 사단은 하나님의 자녀를 네, 죽이고 멸망시키면 되는 것이죠. 어떠한 방법이든 어떠한 수단을 써서라도 그것을 원하고 또 그렇게 하려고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또 반면에, 반면에 그와 동시에 하나님께서 그것을 그냥 두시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 가운데 온전히 세워져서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순복하며 나아가는 그런 자들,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고 있는 자들, 네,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서든 그들을 또 지키고 보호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바울의 상황 정말 어, 피할 길이 없는 막다른 골목과 같은 네, 그런 상황입니다. 그냥 있으면 어, 그냥 법대로 그들이 요청을 하고 그 바울을 데리고 이동했을 것이고, 이동하는 그 중간에 죽임을 당할 수밖에 없는 정말 어찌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어, 이것을 어, 또 그 생지를 통해서 그 조카를 통해서 전해지게 하고 또 그것이 그 천부장에게까지 어, 전달되어져서 어, 천부장이 그 또 피할 길을 또 예비하는, 하나님께서는 그 사단의 세력을 어떻게 해서든 또 네, 막아주시는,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가 그 하나님의 뜻 가운데 나아가는 데 있어서 어, 정말 지키시고 인도하시는 네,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어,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 또한 어, 그렇게 그렇게 지키시고 보호하심으로 말미암아 결국엔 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신다라는 것이죠. 네, 어제 본문 마지막 절, 네, 십일 절에 어떤 말씀이 있었습니까? 어, 어, 그 바울이, 바울이 그날 밤에, 네, 그날 밤에, 어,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죠. 어떤 말씀을 해 주십니까? 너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라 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아, 바울은 지금 예루살렘에 붙잡혀 있지만 로마까지 가서, 굉장히 먼 거리입니다. 로마까지 가서 이 예루살렘에서 증언했던 것처럼 지금 자신이 붙잡혔음에도 불구하고 굴하지 아니하고 계속 복음을 증거했던 것처럼, 예수님을 증언했던 것처럼 네, 그곳에 가서도 증언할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계획이고 하나님의 뜻인 것이죠. 지금 오늘 말씀에서는 그것이 중단, 중단될 그런 위기에 놓여 있었지만 하나님께서는 네, 그 주변에 있는 모든 것들을 사용하셔서 오늘 말씀에서는 그 천부장을 사용하셔서 네, 바울을 어, 로마까지 갈 수 있는 길을 열고 계신 것이죠. 네, 가이사랴까지 가도록 하셨고 또 이후에 나오겠지만 가이사랴에서 네, 로마까지 정말 어, 그냥 바울 스스로 갔다면 그 가는 길 중간중간에 어, 어떠한 사람들이 숨어 있다가 바울을 죽일 수도 있는 네, 그런 위험한 그런 여정이었지만 네, 그 로마 군사들 몇 명입니까? 이백 명, 칠십 명, 이백 명, 사백칠십 명의 군사가 어, 네, 바울을 호위하면서 안전하게 지금 가이사랴까지 네, 가게 되는 것이죠. 또 나중에 가이사랴에서도 로마까지 그렇게 군대가 지킴으로 정말 안전하게 네, 그곳까지 갈 수 있게 되는 어, 일, 그 여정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크리스천 여러분, 예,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어, 말씀을 예, 성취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언약을 성취해 나가신다는 것이죠. 지금 상황, 죽을 수밖에 없는, 도울 자가 하나도 없는 네, 그런 상황이지만 그 주변에 있는 것들을 사용하셨어. 어, 천부장이 바울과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천부장이 예수님과 무슨 연관이 있습니까? 아무 연관도 없지만 사용하셔서 안전하게 이동할 수 있도록 네, 사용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던 그 말씀, 언약, 하나님의 뜻, 우리가 굴하지 않고 상황 가운데 굴복하지 않고 그것을 끝까지 붙잡고 나아간다면 오늘 바울이 자신의 목숨이 위태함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며 자신이 맡겨진 사명을 다해 나아갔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 생명을 지키시고 끝까지 그 길을 인도하셨던 것처럼 우리가 우리의 그 주어진 그 자리 가운데, 맡겨진 그 사명의 자리 가운데 굴하지 않고 끝까지 나아간다면 하나님께서는 어떠한 방법을 통해서라도 길을 내시고 지키시고 이끄시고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우리가 신뢰함으로 오늘도 함께 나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 또 하루 지내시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 하나님의 이끄심을 기대하시면서 지금 나에게 맡겨진 것 가운데, 지금 나에게 말씀하신 것 가운데 끝까지 지키며 순종하며 그 길을 묵묵히 걸어나가시는, 그렇게 걸어나가시면서 하나님의 호의와 또 하나님의 어, 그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그 어, 공급하심들을 경험하시는 네, 모든 큰 가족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바울의 이야기를 함께 나눴습니다. 정말 어, 목숨을 내걸고 바울을 죽이려는 자들, 어, 정말 그들의 손에 죽임을 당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또한 새로운 길을 열어주셔서 길을 내시어서 어, 또 바울이 안전하게 그곳을 피할 수 있도록 어, 인도하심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가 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던 그 말씀, 또 우리에게 주셨던 언약, 아버지 주님, 우리가 그것을 끝까지 붙잡고 나갈 때, 하나님 그 말씀 가운데 순복하며 나갈 때 이러한 호의와 또 공급하심과 인도하심들이 우리 삶 가운데 동일하게 있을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 또 그 말씀을 붙잡고 나아갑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께서 행하실 일들을 기대함으로 나아갑니다. 지금 내 상황은 정말 막혀 있고 막다른 골목이고 그 누구도 나에게 도움을 줄 수 없는 상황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길을 만드시고 이끄시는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오늘 하루도 나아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